이천이십삼 년 유월 십육일 하나님 나 여기 있어요. 하나님께 전화하기. 주님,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 나의 마음밭을 볼 수 있었습니다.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과 기타 욕심이 들어와 말씀을 막아 결실하지 못하게 되는 자요. 주님, 제가 이런 가시떨기에 뿌려진 자입니다. 좋은 땅으로 잘 기경하여 말씀을 듣고 받아 삼십 배나 육십 배나 백 배의 결실을 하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믿음이 없어 근심과 걱정과 낙심, 두려움이 나의 마음에 가득합니다. 어찌하여 두려워하느냐? 어찌하여 낭망하느냐? 어찌하여 불안해하느냐? 주님이 나의 마음을 두드리십니다. 그의 옷에만 손을 대도 구원을 받으리라. 한 열두 해를 혈루증으로 앓아온 여인에게 평안히 가라. 딸이 죽은 회당장에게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나의 손을 잡고 달리다굼 하시며 일어나라 하시는 주님을 바라봅니다. 오늘도 듣는 귀를 조심하게 하시고 땅의 모든 씨보다 작은 겨자씨 한 알처럼 모든 풀보다 커지며 큰 가지를 내며 공중의 새들이 그 그늘에 깃들일 만큼의 겨자씨 한 알의 믿음이 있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